여수언니 초코퐁당 꿀떡과 요거꿀떡 비교. 봄날에 어울리는 헤어커치프 스타일링까지 함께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여수언니 초코초꾸떡으로 달콤한 봄날을 만끽하세요. 12% 할인된 가격으로 쫀득한 행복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맛있는 초코퐁당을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봄날처럼 달콤한 초코초꾸떡. 여수언니의 특별한 맛을 넉넉하게 즐겨보세요. 퐁당 빠지는 초콜릿과 쫀득한 떡의 환상적인 조화, 행복한 달콤함이 가득. 3위입니다. 봄날처럼 달콤한 초코초꾸떡, 쫀득한 떡과 진한 초콜릿의 환상적인 만남. 넉넉한 18개 입으로 행복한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지금 바로 맛보세요. 2위입니다. 봄날처럼 달콤한 여수언니 초코퐁당 요거꿀떡. 부드러운 꿀떡과 진한 초콜릿의 환상적인 만남으로 입안 가득 행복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여수언니 초코퐁당 요거꿀떡으로 달콤한 봄날을 만끽하세요. 쫀득한 떡과 달콤한 초콜릿의 환상.